안녕하세요. FOR YOU 환율연구소입니다. 오늘은 해외 주식이나 해외 채권에 관심이 많은 구독자 여러분을 위해서 한국보다 금리도 높고 또 성장 가능성도 있는 신흥국 통화가치 변화에 대해서 여러분과 대화를 나누고자 합니다. 한국 원화 가치는 2021년 3월 이후 지금 현재까지 약 한 16% 정도 하락을 했죠. 약 2년 2개월 동안에 달러당 1130원에서 5월 현재 1314원으로 약 한 16% 하락을 했어요. 원인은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지속적인 무역수지 적자가 가장 큰 원인이고, 또 외채가 증가하면서 또 외환시장 불안 요인도 있겠죠. 여러 가지 이유로 한국 원화 가치는 신흥국 중에서 좀 상대적으로 많이 떨어졌어요. 그리고 신흥국 중에서 오히려 달러 가치보다 상승한 국가가 있는데 그게 미국과 인접한 멕시코예요. 멕시코의 외국인 투자 자금이 최근 한 1년 동안 약 한 40% 증가했어요. 직접 투자가 특히 많이 증가했는데, 멕시코 페소 가치가 같은 기간에 약 한 30% 이상, 우리 원화 대비입니다. 34% 정도 상승을 했어요. 5월 23일자로. 그만큼 이제 멕시코 경제가 뜨겁다라는 얘기도 되고, 또 멕시코 경제가 상대적으로 다른 나라 대비 활력이 넘치는 이유는 미국이 공급망을 미국 주변 국가로 한정하지요. 중국과 갈등을 이제 심화시키면서 대부분 이제 미국과 무역을 하고 싶은 나라들이 멕시코에 투자를 많이 하고 있어요. 우리나라에서도 대표적으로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전기차 핵심 부품인 구룡 모타에 들어가는 공장을 한국보다 캐파가 오히려 2배 정도 큰 공장을 원래 4분기부터 가동 예정으로 있죠. 그리고 테슬라가 멕시코에다 투자를 하고 있고, 포드도 멕시코에 투자를 하고 있고, 우리나라 LG에너지 솔루션도 또 리튬도 있고 하니까 그쪽에 투자를 하고 있지 않느냐라는 그런 측면에서 보면, 멕시코 경제가 과거 중국 경제가 외국인 투자자 덕택에 빠른 성장을 했던 것처럼 최근 한 1년 동안은 멕시코 경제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증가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멕시코 페소화 가치가 2021년 3월 말에 약 한 달러당 20페소 정도 했는데 최근에 뭐 18페소 초반까지 내려와가 있어요. 원 페소 환율은 같은 기간이죠. 2021년 3월에는 54.77페소에서 54.77원입니다. 1페소당. 그런데 최근에는 73.3원까지 그 페소 가치가 상승했어요. 5월 23일 기준인데 뭐 엄청나게 이제 그 페소 가치가 올란 거죠. 우리 원화 가치는 약 26개월 동안 16% 하락을 했는데 페소 가치는 오히려 미국 달러 대비 약 한 25% 가까이 상승을 했단 말이죠. 그 이유는 앞에 설명한 대로 외국인 직접 투자 자금이 많이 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멕시코 통화 가치가 추가로 상승할 가능성도 있다라는 뭐 추정도 하는 미국 현지 전문가들도 있어요. FOR YOU 환율연구소가 볼 때도 외국인 투자 자금이 계속해서 그 멕시코로 들어가야 되고, 또 멕시코 경제 규모는 세계 한 15위 정도 돼요. 지난해 말 기준으로. 우리나라가 한 7, 8위에서 왔다 갔다 하니까 멕시코가 우리나라보다는 조금 작지만은 그래도 경제 규모는 작은 규모가 아니다. 이어서 흥미로운 것은 GDP 대비 주식 시가총액인데 우리는 뭐 100%가 넘을 것 같아요. 코스닥까지 다 합하면 GDP는 겨우 뭐 2000조 조금 넘지요. 그런데 그 시가총액은 코스닥, 코스피 합하면 2000 한 1, 200조 시가총액이 오히려 클 것 같아요. 주가가 좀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그런데 멕시코는 이 비율이 40% 안팎이에요. 9월에는 요게 34%밖에 안 됐어요. 주가가 최근에 많이 오르면서 멕시코도 뭐 40% 조금 넘지 않을까 싶는데 칠레는 이 비율이 90%가 되고 브라질도 약 한 54% 안팎까지 되니까 멕시코는 주식시장도 저평가되어 있는데 지난해처럼 멕시코에 미국을 뭐 타켓으로 한 기업들이, 그러니까 미국의 판매 목적으로 공장을 멕시코에 건설하는 기업들이 많거든요. 왜냐면 인건비가 싸고 또 멕시코를 하나의 경제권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뭐 관세라든지 여러 가지 혜택이 있죠. 그런 측면에서 보면 멕시코가 매력적인 뭐 주식과 채권 시장이다. 환율이 이제 문제인데 달러 가치가 만약에 하락을 한다면 멕시코 통화 가치는 더 올라가겠죠. 지난 그 몇 년 동안 뭐 한 2, 3년 동안은 달러 인덱스 가치가 오름에도 불구하고 멕시코 통화 가치는 더 올랐거든요. 그러면 멕시코 통화 가치는 달러 인덱스 가격이 내리면 더 올라가겠죠. 그래서 제가 여하튼 주요 신흥국 멕시코, 브라질, 호주는 그거는 아니지만은 신흥국은 아니지만은 그 호주 달러가 원자재가 많은 그 나라니까 원자재 가격 동향에 따라서 호주 달러 가치도 등락을 하기 때문에 그래도 지난 한 2년 동안 호주 달러 가치는 거의 뭐 달러 인덱스 가치 상승률만큼은 안 되지만은 그래도 원화 가치와는 정반대로 움직였네요. 반대로라기보다는 원화 가치가 16% 떨어질 때 호주 달러 가치는 겨우 뭐 한 4% 떨어졌으니까 한 10% 정도 호주 달러는 상대적으로 원화 가치보다 올랐다라는 표현이 이제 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2021년 3월 말하고 2023년 3월 말 약 한 2년이요. 그걸 보면 멕시코는 그 2년 동안 25%지만은 앞에서 얘기한 대로 5월 23일 기준으로 보면 불과 한 두 달 됐네요. 4월, 5월이니까 한 두 달 동안에 또 멕시코 통화 가치가 많이 올라와 가지고 멕시코 통화 가치는 우리 원화 가치 대비는 34%나 상승을 했어요. 만약에 주식에 투자를 했다면 일본이나 미국에 투자하는 것보다 멕시코 주식에 투자했다면 오히려 이익이 크겠지요. 채권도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환차익이 생기니까. 환차익이 불과 한 2년 동안에 34% 생겼죠. 우리 원화 기준으로. 그러니까 이제 멕시코 금리가 우리와 동일하다면 한 40% 그 채권 투자 수익도 과거 뭐 한 2년이지만은 그만큼 멕시코 경제가 그 최근에 들어와 가지고 미국의 그 공급망 미국 중심으로 확충이죠. 그 전략 정책에 의해 가지고 멕시코가 가장 수혜자가 아니냐, 수혜 국가죠. 우리가 흔히들 부잣집 옆에 머슴은, 부잣집 머슴은 그래도 그 중간쯤 사는 집의 머슴보다는 월급이 많겠죠. 즉 대기업 근로자가 중소기업 근로자보다 월급이 많듯이 미국 인접한 국가라는 이유만으로, 즉 지정학적인 위치 때문에 미국의 정책과 결합해 가지고 멕시코가 매력적인 투자처로 부상하고 있다. 환율이 추가적으로 뭐 하락할 가능성도 있습니다만은 트럼프 정부처럼 멕시코를 굉장히 좀 차별화시키는 정책이죠. 그 장벽도 쌓고, 그러니까 멕시코 그 이민까지도 맞는 그런 정책을 선택한다면 모르지만은 지금 뭐 아마 7월, 8월이 되면 멕시코에 대한 제한이 안 풀리느냐라는 생각도 하고 있는데, 일단 그 멕시코가 주식이나 채권 투자자 입장에서는 새로운 그 투자처로 한번 관심을 둘 만한 지역인 것만은 맞다라는 측면에서 오늘 이 자료를 가지고 왔는데, 뭐 여러분들이 이 통계는 아시다시피 우리나라 통화 가치가 지난 2년 2개월 동안 가장 많이 떨어졌어요. 그 얘기는 뭐 앞으로 우리 원화 가치가 강세로 반전되지 않는 한, 즉 반전될지 여부는 이제 별도로 검토를 해야 되겠지만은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좋다고 해가지고 앞으로도 좋다는 보장은 없기 때문에 나라별로 뭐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싶은 국가가 멕시코라면 멕시코 경제를 좀 더 심층적으로 분석하고, 그 다음에 브라질이라면 브라질 뭐 경제를 좀 더 심층적으로 분석하고, 인도네시아도 앞 시간에 제가 한번 얘기했는데 일본 그 경제와 또 인도네시아 경제가 밀접하고, 우리나라 현대차 같은 경우에 또 직접 인도네시아 나가가 있고, 또 아시아에서는 최근에 성장률이 가장 높고 하니까 어떤 인도네시아 경제도 매력적인데 환율 측면에서 놓고 보면 멕시코가 가장 매력적인 국가였다. 지난 2년 약 한 2개월 동안은. 여하튼 지금 이 통계는 과거 기준이고 앞으로 뭐 여기에 투자할지 여부는 여러분들 별도로 좀 더 검토가 필요하다는 그런 생각입니다. FOR YOU 환율연구소가 뭐 이런 거 검토를 하는 게 본업인데 사실상은 그렇지만은 이런데 너무 많은 시간을 할애할 수가 없어요. 공짜로 주는 정보니까 좀 더 여기에 환율하고 관련된, 또 환율과 채권, 환율과 주식과 관련된 해외 투자는 A4 용지에 최소한 뭐 15페이지, 20페이지 정도는 검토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어떤 지금으로서는 과거 2년 한 2개월 동안을 보면 한국 투자한 투자자들보다는 멕시코나 심지어는 브라질이나 인도에 투자한 경우가 오히려 더 수익률도 높고 안전했다라는 통계치인데, 앞으로도 그렇게 될지는 좀 더 추가적인 검토가 필요해요. 여러분들이 정기적으로 만약에 모이는 분이 있다면 이런 걸 가지고 조사도 나누어서 하고 이러면 각자 관심 있는 지역이 다를 테니까, 그러면 FOR YOU 환율연구소가 정기적인 세미나 내지는 정기적으로 서로가 윈윈하는 구조에서 접근한다면 한번 검토는 할 수 있겠지만은, 지금 이런 것들까지 저희들이 에너지를 소비할 만큼 여력이 없어요.
장 종료 10분 전입니다.
건강도 없고 이래가지고 건강도 따라주지 못하니까. 여하튼 오늘 하고자 하는 얘기는 지금 앞으로 한국 못지않게 신흥국 중에서 그 공급망 그 패러다임 변화지요. 이런 변화와 함께 새로운 매력적인 투자처도 있을 수 있다 라는 얘기를 하면서 여러분과 대화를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